여러분, 혹시 화투 쳐본 적 있으세요? 저는 성향상 그런 게임을 좋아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치는 걸 몇 번 구경하거나 한두 번 배워본 게 단데요. 한국 성인들에게 가장 즐겨하는 게임이 뭐냐? 라고 물어보면 화투다! 라고 대답할 정도로 이미 화투는 우리 문화에 깊이 정착한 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짜라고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화투 소재의 영화도 있었잖아요. 바로 이 화투가 사실은 일본에서 유래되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일본어로는 하나후다 라고 합니다.
화투는 월별로 각각 네 장씩 총 사십팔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본 문화의 축소판이라고 할 정도로 다양한 일본의 모습이 녹아 있습니다. 일본의 고유 세시풍속은 물론 월별 축제와 갖가지 행사, 풍습, 선호, 기원의식, 심지어 교육적인 의미까지 담겨 있다고 해요. 일월, 삼월, 팔월, 십일월, 십이월 화투 그림에는 일본의 대표적인 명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빛 광자가 꽝 하고 찍혀 있는데요. 일월 오쇼가츠, 설날이죠. 삼월 하나미, 벚꽃놀이입니다. 팔월 오봉, 우리나라의 추석과 같은 명절이죠. 십일월 시치고산, 일본식 어린이날을 말합니다. 십이월 오세이보, 새해맞이 축제입니다. 화투는 가이아와세라고 하는 옛날 일본의 조개 껍데기 놀이와 후에 포르투갈에서 건너온 카루타라는 전통 카드 게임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조개 껍데기 놀이는요, 그림과 일본의 전통시인 와카가 그려진 삼백육십 개의 조개 껍데기를 가지고 짝을 맞추는 놀이에요. 처음엔 일본인들도 화투 도박에 빠져 수차례 금지령이 떨어졌다가 이후 조선시대 후기에 상인들에 의해 한국에 전해졌습니다.
일월은 소나무와 학입니다. 일본에서는 설날 일주일 동안 소를 집 앞에 꽂아두고 조상신과 복을 맞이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또 학은 가족의 건강과 무병장수를 뜻한다고 하니 일월에 딱 맞는 그림이네요. 이월은 매화와 꾀꼬리예요. 일본에서 매화 축제는 이월에 시작되고 꾀꼬리는 봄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새입니다. 옛날 일본시를 보면 매화와 꾀꼬리가 봄의 전령사로 많이 등장합니다. 삼월은 벚꽃과 막인데요. 벚꽃은 삼월에 만개하고 일본 전국에서 벚꽃 축제가 열립니다. 이때 천막을 치고 그 속에서 벚꽃을 감상하며 술잔을 기울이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사월은 등나무 줄기와 두견새가 등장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사월에 등나무 축제를 하고요. 여기서 나오는 두견새는 일본인에게 매우 사랑받는 새입니다. 오월은 붓꽃과 다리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습지에 있는 야츠하시라는 다리를 걸으면서 붓꽃을 감상하는 그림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유월은 꽃 중에 왕이라 불리는 모란으로 고귀함을 상징하는 여름꽃입니다. 한국에서 모란은 향기가 없는 꽃이라 하여 나비가 앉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화투의 그림에는 나비가 있는 걸 보면 일본의 인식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네요. 칠월은 싸리나무 숲에서 멧돼지가 노닐고 있습니다. 한여름 칠월에 만개하는 것이 홍싸리이고 멧돼지가 나오는 이유는요. 근대 일본에서 성행했던 멧돼지 사냥철이 칠월이었기 때문입니다. 팔월 그림에는 산이 있고 그 위에 보름달, 기러기 세 마리가 등장합니다. 이는 팔월이 일본에서 오츠키미라고 하는 달구경의 계절임과 동시에 철새인 기러기가 대이동을 시작하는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구월은 국화입니다. 고스톱꾼들이 이 화투를 유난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술에 국화꽃을 넣어 마시고 국화꽃을 덮은 비단옷으로 몸을 씻으면 무병장수를 한다는 일본의 전통을 그대로 반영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일본 문화 곳곳에서 국화에 관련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시월은 단풍입니다. 여기에 사슴이 등장하는 이유는 시월이 본격적인 사슴 사냥철이기 때문이에요.
십일월은 오동과 봉황이 나오는데 가장 높게 쳐주는 화투패라고 합니다. 흔히 똥이라고 잘못 부르는 오동은 검정 색깔의 문양으로 그려져 있는데 닭머리와 비슷한 것이 바로 봉황의 머리로 일본에서는 절대 권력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십이월은 비라고 하는데 절기상 가장 추운 계절이죠. 그럼에도 이 그림을 잘 살펴보면 낯선 선비 한 명이 양산을 받쳐들고 어딘가 가고 있는데 축 늘어진 수양버들 사이로 실개천이 흐르고 그 안에 개구리 한 마리가 앞다리를 들고 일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웬 십이월에 겨울잠 자는 개구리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에는 일본 서예의 창시자 오노도후의 일화가 숨어 있습니다. 어느 날 공부가 잘 되지 않아 외출을 하고 있는데 개구리 한 마리가 빗물에 떠내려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모습을 보고 노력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또 여기 쌍피라고 하는 문양이 있는데요. 이것은 죽은 사람을 내보내는 일종의 쪽문으로 유명한 일본 작품에도 등장하는 라쇼몽이라고 합니다. 이 피가 쌍피라고 하고 대접받는 것도 이 문에 붙어있는 귀신을 대접한다 라는 의미라고 하네요.
오늘은 화투에 담긴 일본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화투가 일본에서 생겨났고 애니메이션 서머워즈의 한 장면에서처럼 화투에서 힌트를 얻은 많은 대중문화들이 있지만 사실 일본에서 화투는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 원조인 일본에서보다 한국에서 더 인기가 있으니 우리나라 정서와도 상당히 잘 맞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제의 잔재라느니 하는 이념적인 이야기는 떠나서 이왕 우리 문화에 깊게 자리 잡은 이상 좀 더 우리나라의 문화와 정서에 맞는 화투 도안이 나왔으면 더 좋겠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제로 또 만날게요. 소래자, 마타네!